덕계역 앞에 상가 하나 브리핑하고 지금 또 예전에 계약했던 거 지금 인테리어가 어떻게 돼가는지 좀 보러 가고 있는데요. 연식이 된 건물들은 뭐 하수구라든가 뭐 주변 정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아서, 예, 그게 조금 문제가 많아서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 뭐 해결해야죠. 어우, 바삭강정. 아, 이름이 정해졌나 보네요. 바삭강정이라고. 이야, 뭔가 와우, 와우. 한골 탈퇴했는데, 오,
아,
깔끔해졌네. 이야.
사장님 너무 피곤하더라고.
어.
누리. 누리 씨 인사드려요.
안녕하세요.
냉장고 놔야 되니까.
아, 요거 튀김기, 요건 전기로 했네 또?
이게 튀김기.
그러면 이거 전기, 아, 도시가스 둘 다?
도시가스예요, 도시가스. 네, 도시가스는. 그래서 전기 또 스위치 꽂고.
아, 괜찮네. 그러니까 확실히 이 공간이 넓으니까, 음, 일하기도 편하고.
네? 그죠? 아, 저희요. 그 뒤에 주소 한 번 더 보내드릴까요, 지금 바로? 아니면 불, 불러드려요, 아니면? 네, 그리고 네, 삼십사 다시 오 일 층이에요. 바삭강정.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딱 넣으면은 깔끔하게 떨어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깜쪽 같다 진짜. 야, 총 얼마 들어간 거야?
다 합해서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이천오백.
음, 다 합쳐서 보증금까지?
보증까지, 보증까지. 예.
보증금까지 이천오백?
예.
굉장히 싸게 했네. 그 아저씨 도망가길 잘했네. 그러니까 도망간 거야. 남는 게 없으니까. 그쵸?
플러스 마이너스.
천이백이면 원가도 안 되는 거잖아. 도망갔지. 고맙다고 해야죠.
<laughs> 그죠, 그죠.
어. 음, 폰트 좋다. 거기 저쪽에.
그다음에 밖에는 어서 와요 소중한 당신 한 줄 딱.
음. 음. 욕, 욕 많이 먹겠다.
왜요?
응? 잘 나가면 욕 먹는 거야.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가시죠. 운전 무섭게 하는구나. 일단 코앞까지 들이대고 보는구나. 야, 음, 끝내주게 무식한데.
아, 좀 무식하죠?
어, 들이대, 이씨. 오케이. 원래 그런 사람이 사업하는 거야. 음. 일단 들이대고 보는 거지 뭘 재. 그죠? 음. 재니까 사업 못하는 거야.
오래 좀 봐야 돼.
기다리면 되나요?
어, 봤다가 사야 돼. 근데 그때 가서 물건이 좋을 게 있을 거냐? 그건 또 별개의 문제고. 그렇다고 지금 나온 물건이 좋긴 한데 그렇다고 덜컥, 덜컥 사자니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지. 우리의 고민은 그건 거야.
예.
지금 나온 물건이 우리한테 맞긴 한데 그게 적정 가격이냐, 이, 이 문제.
예.
근데 나중에 적정 가격이 됐을 적에는 과연 이렇게 좋은 물건이 그때도 있을 거냐, 이건 또 별개의 문제라는 거지.
예. 예. 늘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어, 음, 음.
다 가지면 좋은데. 예.
그래서 그거는 조금 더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게 맞지 않냐. 음. 그래서 난 그 결정은 좀 유보해야 된다고 봐.
그 저는 그것을 어, 예산을 준비할 때 이런 경우를 생각했어요.
음. 음.
음,
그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하고 협의를 해봐야 되는 게 아니냐.
여기
거기서 얼마가 남아, 사모님한테는?
여기까지 왔으면
어, 여기까지 왔으면 털어버리는 것도 괜찮다는 거지.
너무 전전긍긍하지 말아야 되나?
어, 어, 털어버리고 사모님 일을 하면 되는 거지.
네.
사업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에서 그냥 털어버리고 새롭게 넘어가는 게 낫지.
꽉 채우고 예쁠 때, 요럴 때 사람들이 탐을 내기 때문에 조금 거기서는 미련을 버리고 과감히 던져버리자 이 생각을 좀 했고.
그치? 응, 응, 응. 응, 응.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밥 먹어?
응, 밥 먹어. 공깃밥 시켜.
응. 맥주 한 잔 안 마셔? 써, 그만.
야, 된장찌개 비주얼 아주 끝내준다. 이만해. 어.
소세지가 커.
어. 소고기도 같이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을 텐데. 어.
음, 아빠 안
시켜야지. 음. 음, 맛있어.
밥 먹어야지. 예. 쌈장, 청양고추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 아빠 이거 싸 먹어. 아, 나 너무 좋은데. <laughs> 어, 난 너무 좋.
우리는 좋지. 사장님은 힘들지. 응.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삼겹살. 진짜 맛있게 잘 익었다. 삼겹살 너무 맛있겠다. 먹 좀 먹어봐. 음, 맛있어.